자, 여러분들 지금 게임 섹터로 돈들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샌드박스입니다. 엑시가 한번 쳤어요. 그 다음에 다음 후보군은 샌드박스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사실상 대표거든요. 이 섹터의 대표 코인이기 때문에 뭐 글로벌 인지도나 뭐 메타버스 대표 IP를 갖고 있고, 여기다 이제 대형 파트너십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샌드박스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을 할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깜짝 놀랄 수 있는 내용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결국엔 여러분들 살아남으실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이 부진했던 게임 코인들이 들썩이면서 이 샌드박스도 같이 들쑥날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장 욕먹던 섹터 아닙니까? 이 P2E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이 샌드박스가 여기 중심이었어요, 중심. 자, 그래서 시장의 자금 흐름이 고베타 자산으로 이동하는 순환매 장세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 자, 그래서 지금 차트가 이렇게 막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자, 상승 turnaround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 이게 N자형으로 쭉쭉쭉 올라가다가 한 방에 빠질 수 있는 내용, 사실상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기회를 좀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게 지금 최근 샌드박스 차트거든요. 자, 그런데 가격이 여러분들 한번 뛰고 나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 미친 고래들의 매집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계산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세력들의 목표가, 얘네들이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걸 제가 토대로 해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기 위에 4826-2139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12월 4일 날 드렸거든요. 12월 4일에 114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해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12월 5일 그 다음 날까지 해서 103원까지 빠졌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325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 하루 만에. 상승률이 하루 만에 200%가 나왔는데, 자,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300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자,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4816-2139로 숫자 10번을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샌드박스가 저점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이 문자를 똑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앞서 보여드린 문자와 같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1차, 2차로 딱 보내드릴 건데 2차에 도달을 하면은 전량 매도하세요. 1차에 파실 분은 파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알고 가는 거, 세력들의 목적지를 알고 가는 분들과 그냥 생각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과 완전 다르다고요. 평단가를 낮춰놔서 탈출 이상의 좋은 결과까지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기회라고요. 고래들이 왜 갑자기 지금 막 매수를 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여러분들 숫자 10번입니다. 위에 번호로 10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샌드박스의 세력 목표가를 알려드릴 것이고, 영상 멈추시고 보내주세요. 샌드박스는 이런 저항대 있죠. 이런 저항대를 넘어서 딱딱딱 치고 올라갈 때 여기서부터 진짜 상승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진다니까요. 똑같이 차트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고점에 딱 파시고 싶으신 분들은 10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로 할 거고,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최종 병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2026년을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 최종 병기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샌드박스랑 같이 가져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이걸 준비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10번 써서 보내주신 분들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 자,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2000%에서 3000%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10번 딱 써서 4826-2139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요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3만 퍼센트에서 5만 퍼센트도 올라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 숫자 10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10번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